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삼 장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오 절 합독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네, 지금은 많이 우리 교회에 있어서 기, 어, 기도원 문화가 사라졌지만 우리 한국의 크리스천들은 어, 다른 나라 크리스천들과 비교했을 때 어, 기도원이나 어, 부흥회, 성령 초청 집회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왜 이런 기도원이나 성령 어떤 특별 집회 이런 부흥회들을 좋아할까요? 그 짧은 시간 안에 어떤 특별한 특정한 기간 안에 하나님께 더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더 어떤 특별한 체험을 하고 싶은 응답을 받고 싶은 마음에서 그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간혹 보면 어떤 분들은 꼭 그런 곳에만 가야지 하나님의 어떤 응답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어떤 사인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평범한 일상 속에서 찾아오시는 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알아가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모세의 소명장으로 알고 있는데, 모세는 그의 탄생부터가 굉장히 극적이었습니다. 극적으로 살아남았고 그로 인해 히브리 출신이었지만 애굽의 궁 안에서 조금 호화롭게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본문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비록 과거에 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고통당하고 있는 그 동족의 어떤 아픔을 구하고자 이렇게 혈기를 부렸지만 그 혈기로 인하여서 어떤 사람을 죽이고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천 킬로미터나 멀리 떨어진 이 미디안 땅으로 도망쳐서 그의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는데요. 누릴 것 다 누리고 살, 살고 있던 이 애굽의 왕자였던 사람이 한마디로 처가살이를 하면서 이 장인의 일을 돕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본문 앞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이 장인 이드로의 다른 이름이 나오는데 바로 하나님의 친구라는 뜻을 가진 르우엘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비록 도망자의 신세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광야로 나왔지만 하나님의 벗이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런 사람을 만났던 모세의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 사십 년간 애굽의 왕자로 자라게 하시면서 애굽의 고도로 발달된 그 학문과 언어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친구 이 장인 르우엘을 만나서, 이드로를 만나서 그 애굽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광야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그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아, 저 모세의 과거에는 애굽의 왕자로서 잘 나갔지만 이제는 형편없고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다라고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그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준비되어져 가는 시간이었고 이제 본문에서 그 때가 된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어느 날 모세는 양떼를 이끌고 광야 서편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습니다. 메마른 광야 가운데 풀을 찾고 찾다가 그곳까지 이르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에게 나타나셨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후에 시간이 흐른 다음 모세가 기록한 이 출애굽기를 모세가 호렙산을 하나님의 산이다라고 기록하는 것을 보고 있지만 히브리어로 호렙이라는 뜻을 찾아보니까 황폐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호렙산은 황폐한, 척박한 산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모세가 그 황폐한 산에 양떼를 몰고 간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기록한 모세가 호렙산을 어떤 산으로 묘사합니까? 하나님의 산이다라고 말합니다. 황폐하고 이 폐허의 산, 척박한 산을 하나님이 쓰시니까 거룩한 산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모세는 이제 그 거룩한 특별한 경험을 하고 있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불이 사라지지 않은 것입니다. 보통 나무에 불이 붙으면 금방 타서 사그러 버리는 것이 정상인데 어째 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도 나무가 타서 사라지지 않는 것이죠. 모세는 이 광경을 보고 너무나 이상히 여겨서 삼 절에 어찌 타지 아니하는고 하면서 궁금함과 놀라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가까이서 그 광경을 보기 위해서 다가가는데요. 평범한 일상 속에 특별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일상적으로 자신이 하던 일, 양을 치다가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일상의 특별함이라는 것이죠. 어떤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매일 마주할 수 있는 작은 일들과 그 장소를 통하여서 우리의 그 선택, 일상의 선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특별한 음성과 하나님의 사인을 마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는 세관에서 자기의 자신의 직업인 세금 걷는 일을 하다가 주님을 만났고, 베드로는 그물을 던지는 어부의 직업, 자신의 일을 하며 살아가다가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때로는 지루하게 느껴지고 쳇바퀴 도는 것 같은 우리 일상 가운데 늘 드리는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에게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는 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이제 모세를 부르시는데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하는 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면서 왜 다른 한편으로는 가까이 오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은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고 우리는 죄 많은, 흠이 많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심으로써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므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깨끗게 되었지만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는 여전히 죄를 짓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음성과 사인들이 잘 막혀 있어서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게 됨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불이 붙은 떨기나무 사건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또 섬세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각자의 신앙의 어떤 높이에 맞게 다가오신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구 장, 이제 이후에 보는 출애굽기 십구 장 십팔 절에는 모세가 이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의 대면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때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을 시내산에 엄청난 불이 붙었다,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강림하셨다라고 기록하는데 오늘 본문의 불길은 어떻습니까? 나무에 불이 붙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후에 다시, 다시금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는 그 불길과는 스케일이 지금 엄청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지금 본문에서 모세는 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사명과 소명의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인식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영적으로도 굉장히 무기력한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출애굽기 십구 장 산에 불이 붙은 것 같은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모세가 먼저 경험했다면 어땠을까요? 도망쳐 버렸을 것입니다. 신기해서 가까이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양떼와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도망쳤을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신앙적으로 안내하시고 또 사인을 보여주시는 방법은 우리가 각자가 어떤 차여 있는 그 신앙의 정도만큼, 깊이만큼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민감하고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영적으로 성숙되어 있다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들이, 말씀하여 주신 것들이 들리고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쉽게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주일에 겨우 한 번 예배드리고 그것으로 자족하며 살면서 일주일의 삶 가운데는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어떤 사인을 주실 때 내가 어떻게 그것을 민감함으로 잘 캐치할 수 있을까요?
다 무시하고 그냥 내 뜻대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그래 놓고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언제 도대체 응답하실지, 어떤 사인을 보내주실지, 어, 언제 내 인생을 인도하실지 투정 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참 후에나 그 사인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발견이나 하면 다행이죠. 우리가 이처럼 새벽 제단을 쌓고 기도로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분들은 일상에서 신앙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사인들을 잘 캐치하셔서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에 민감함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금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는 또 말씀하시는데 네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이 뜨거운 바람과 또 날씨 때문에, 기후 때문에 샌들을 신는 문화로서 신체 부분 중에 발은 가장 더러워지기 쉬운 그런 부분입니다. 이러한 발은 사람의 죄를 상징하였고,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샌들을 벗는다는 것은 이 먼지투성이의 발을 하나님 앞에 드림, 드러냄으로써 하나님의 그 거룩함 앞에 자신의 수치를 드러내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신을 벗는 것은 복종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취업을 할 때 사람은 무엇을 씁니까? 이력서라는 것을 씁니다. 한자를 보니까 신발리와 진할역이라는 한자가 쓰였습니다. 즉 신발을 신고 내가 밟고 지나온 길이 곧 나의 이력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는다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나의 이력들을 다 내려놓고 지금 내 주인은 오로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애굽의 왕자로 살았던 사람이었던 간에, 어떤 혈기가 충만한 사람이었던 간에, 어떤 사람이었던 간에 나의 지난 삶의 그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 그것이 바로 신을 벗는 일입니다. 오늘 모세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 내 발에 신을 벗으라, 그 음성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서 이제 하나님과의 사귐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신을 벗기 전에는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절대로 가질 수가 없습니다. 신을 벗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나의 고집과 상처 등 아픈 부분, 모든 것들을 그분 앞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온전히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모세만 겪는 사건, 어떤 성경의 특별한 인물들만 겪는 사건으로 멈춰서는 안 되겠습니다. 신을 벗지 않으면 일상 속에서 특별함, 이 일들이 우리 삶 속에서도 분명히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가고 사람을 만나며 보내, 보내시는 그곳이 바로 거룩한 곳입니다. 모세의 일상이 무엇이었습니까? 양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양도 아니고 처가살이를 하면서 장인의 소유인 양을 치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자신의 일상을 둘러싸고 있는 흔하디 흔한 그 떨기나무들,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평범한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은 찾아오셨고 일상을 거룩한 곳으로, 특별한 곳으로 바꿔주셨고 사명을 부어주셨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는 그곳은 때로 보기 싫은 사람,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이 함께 삶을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동행하고 계시기에 그곳은 평범한 곳이 아니라 특별한 곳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그 일상에서 우리를 또 만나 주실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실 때 나의 고집과 상처, 욕심 등 나의 신을 벗고 날마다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소망하고 갈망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신을 벗고 주님 앞에 온전히 엎드릴 수 있는 겸손함을 소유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일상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 가운데 나를 찾아와 주시는 그 음성에 민감함으로 반응할 수 있게 하시고 그 인도하심에 따라 나의 아픔과 상처, 나의 허물, 나의 수치 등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예배와 신앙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어, 내년부터 잘해봐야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나의 예배 그리고 나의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지금부터 또 엎드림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상봉의 성도, 성도님들 그리고 각자의 신앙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상봉교회가 내년을 위해 더욱더 엎드림으로 나아가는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로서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는